여러분 안녕하세요. 순탄아빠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출생 축하용품 신청하는 방법을 직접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천천히 따라와 보세요. 그래서 아이서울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음, 일단 저희는 수혜자 인증코드를 받았어요. 주민센터에서 받았는데 이제 회원가입 후에 로그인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혜자 인증부터 진행을 해볼게요. 자, 수혜자 인증 시작했습니다. 로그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생 축하용품 신청. 이렇게 바로 제 아내 이름이 이렇게 뜨고요. 어, 팔만 포인트짜리 재고 수량 열다섯 개. 장바구니에 간 다음에 취소 버튼을 누르고 또 만원짜리 두 개를 살 건데, 만원짜리 두 개는 수유 패드, 허니콤 또 만원짜리 보시면 바지랑 이거를 어, 구입을 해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주문 내역이 정확하며 주문하시겠습니까? 물건들을 시청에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 허니콤 수유 패드 나왔네. 우리 아이 함께 키워주세요. 자치구편. 오, 좋아. 그리고 콧물 흡인기, 휴비디 크린 노즈 콧물 흡인기. 그리고 이거는 휴비디 디지털 시계 온습도계. 이거는 이게 제일 비싼 거죠. 팔만 서머 파인더 플러스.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크네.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케이스로 되어 있는데 건전지도 하나 있어요. 오, 소리가 켜졌어요. 자, 스타트. 자, 이렇게 스타트 버튼 누르면 이거 콧물 흡인기인데요. 오, 자, 이런 식으로 작동됩니다. 유에스비 충전하는 포트가 있고요. 소리 들어보면 어, 빨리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이런 노즐이랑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디지털 시계 온습도계인데요. 이거는 건전지가 들어있나? 음... 나중에 건전지를 구매를 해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것은 바로 실리콘 턱받이랑, 자, 턱받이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침 흘리면은 이제 턱받이로, 이제 매트인데, 이 매트는 무엇이냐면 애기들 밥 먹을 때 non-slip 패드로 지지해주는 이 실리콘 패드가 밑에 있습니다. 순탄이 태어나면은 어, 쓰도록 할게요. 이제 허니콤 수유 패드, 이거는 뜯었어요. 안에 지퍼백 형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낱개 형식으로 포장이 돼 있어요. 낱개 형식으로 백이십 개가 아마 들어있는 걸로. 그리고 함께하는 마음, 함께하는 육아 이천이십 년 서울시 출생 축하용품 지원사업. 오, 이거 좋네. 팔만 십만 포인트. 오, 이렇게 돼, 돼 있네요. 이거 그리고 우리 아이 함께 키워요 자치구편 서울시 출산 양육 가이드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나중에 한번 시키셔서 읽어보세요. 자치구별로 나와 있고요. 종로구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강동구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여러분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도 출생 축하용품 지원 사업에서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순탄 아빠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